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국폴리텍 칠 대학 창원캠퍼스 신소재응용과 이십일 학번 이승현이라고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현대비엔지스틸 기능직 신입사원 공채에 최종 합격하였고 시월에 입사 예정 중에 있습니다. 저는 인문계 고등학교인 경상고등학교를 졸업하였고 취업을 목표로 한국폴리텍 칠 대학 신소재응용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. 인문계 고등학교 출신이다 보니 전문 지식이 많이 부족하였지만 교수님들 지도 덕에 지식을 쌓을 수 있었고 우수한 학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취업 시장에서 유리한 조건을 만들기 위해 전공과 관련된 많은 자격증 취득을 우선순위로 정하여 효율적으로 취업에 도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. 저희 신소재 응용과는 소재와 관련된 것도 많이 배우지만 모든 산업의 기초가 되는 철강에 대해서도 배워 취업 선택폭이 넓기에 원하는 곳에 취업을 도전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학과라고 생각하여 추천드립니다. 예비 신소재 응용과 후배님들, 어려운 시기에 공부하기 힘드시겠지만 이 년이라는 시간 안에 열심히 노력한다면 원하는 기업에 취업할 수 있는 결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